그냥 M4 쓸까? M4도 괜찮은데. 아니, AK에 개머리판이 붙여져! 아니! 여러분 드디어 AK가 상향을 먹었습니다. 계단조. 아이고 저거 잡을 수 있을까? 와, 우와, 우와, 겨우 잡았다 씨. 아, 안개 낀다. 안돼. 아깝. 오, 미친 양각이다. 아, 카라 몬스터볼.
Nope.
아, 아깝다. AK 한번 써볼까? 계단조. 그냥 M4 쓸까? M4도 괜찮은데. 아니! <laughs> 오! 아니, AK에 개머리판이 붙여져! 아니! 여러분 드디어 AK가 상향을 먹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알람이 켜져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댓글 밑에 이메일을 적으시면 매일 문화상품권을 두 분에게 드립니다. 랄랄랄랄랄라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AK가 버프를 먹었다고 해서 AK를 써보려 합니다. 무려 AK에 개머리판이 붙여진대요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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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너무 궁금해서 오늘 쓰게 됐는데요. 아, 저도 정말 기대가 되네요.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. 어허 어허. 어? What the? 와, 삼별이 안 벌어지잖아. 이건 도대체 무슨 게임이지? 자리는 꽤나 괜찮거든요. 자기장은 강을 안 건너도 된다는 게 좋은 건데 진짜 조용하긴 한데 분명 존버가 있어요. 여기에 내가 봤을 때 아까 발소리도 살짝 났었고. 근데 핑이 지금 200ping이네. 하... 핑 레알 씨뿔편. 200ping은 너무 높소. 50ping으로 합시다. 개같은 게임아. 200ping 높소.
나는 너무 좀 합시다.
50ping
어떻게 예배나 올린단 말이오.
50ping.
이건 말도 안 되는 인상이야.
이러고 있으면 오른쪽도 살짝 방어가 되고 왼쪽 산에서도 거의 철창 때문에 안 보인단 말이에요. 가려져서. 좋아, 이제 AK의 개머리판 달린 걸 한번 성능을 볼 수 있는 건가 했는데 17명이네. 실화냐? 마지막에 아무리 잘 잡아도 한 6kill 7kill로 끝날 것 같은데 에반데 10kill은 해야 되는데.
저기 있다. 저 공장 뒤에 있네요. 저 깔짝깔짝깔짝 공장 뒤에서. 하지만 나와야 되는 부분이지요. 이리 오세요. 자, AK 개머리판 달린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너 왜 거기서 좀 뭐하니? 넌 이미 포위됐다. 팬티 벗고 투항해라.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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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사! 안돼요! 제 먹잇감이에요. 먹지 마세요. 제 거예요. 설마. 에이 설마 죽어. 너 죽었니? 살았어. 개꿀. 아, 역시 AK에 개머리판을 붙이니까 반동이 없네 여러분. 하하. 눈웃음 눈웃음. 와, 이걸 뛰어가라고? 잠깐만, 차에 죽이자. 허, 바로 앞에 있네? 허메야. 벡터에다 스나 같은데 저 친구? 애답이다 이씨. 저기 봐야 되는데. 삼각이네. 애답 있어. 애답. 애답이랑 카고팔이랑. 김어때. 아, 벡터 죽었나 보다. 안 오는 거 보니까. 아, 킬딸 김어째. 미친! 미친! 나 연막도 없었니? 아니, 나 연막 없었어? 아니, 대한민국? 아, AK에 개머리판 붙이는 놀라운 마술. 짜란! 오니? 아, 적한테 자기장이 손들어줬네. 에바야.
안녕하세요. 연다님 오랜만입니다.
100피터 감사. 쟤 뭐 던진 건가? 그럼 저쪽 풀에 있는 거네? 안 보고 한번 안개 리셋 해봅니다. 여쯤인데? 여쯤? 확! 허! 너 수류탄 없지? 너 수류탄 없지? 너 수류탄, 어? 야! 수류탄이! 왜 이렇게 많아! <laughs> 수류탄 몇 개나 들고 있었어? 너 수류탄 봐봐. 이씨, 수류탄 개 많네. 이씨, 나라고 추악한 씨. <laughs> 아, 수류탄 왜 이렇게 많이 들고 다녀, 이씨. 으이씨. 느그보다는 움프지. 느그보단 움프죠, 님들.
아, 죽을 줄 알고 에임 뗐는데 안 죽었어. 아, 자기장 완전 미치네. 부두 걸릴 일은 절대 없겠구만. 어이구, 내 아까운 연막탄. 저건 또 뭐야? 베릴이 있네. 하지만 오늘은 행복하다. 아까 손해봤던 연막탄 하나 먹고, 저기 하나 있으니까 각 한번 보고 뚝배기 한번 따주고. 저쪽에 사람 있으면 일로 가야겠네. 보급이 절로 떨어졌었거든요. 근데 강 건너 떨어졌을 텐데. 어! 에미사 개꿀. AR 숨긴 다음에 SR 보정기 그냥 있는 대로 먹는 거야. 안 먹으면 또 이러잖아요. 연다님! 왜 SR 보정기 안 먹어요? 필요가 없으니까요. 왜 필요 없어요? 먹어줘요. 먹어주세요. 아, 그런 애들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먹는 거예요. 입 털기 전에. 뭐 우리 방송에 뭐 배잘알 뭐 몇 명 있었습니까? 뭐 우리 방송 중에 맨날 보면은 배알못이어서 아, 홀로가 좋아요, 레도도시 좋아요, 와 이런 애도 있고, 스카가 좋아요, 보가 좋아요 그런 애들 하루 종일 나오는데 뭐 하루 이틀이가 뭐 마치 그런 것 같아. 님 사촌 동생이랑 님들이 한 고등학생이라고 쳐봐요. 님들이 고등학생인데 한 6살 애가 님들 옆에서 게임하고 있는데, 형 이게 뭐야? 이게 배틀그라운드란 거야. 배틀그라운드가 뭐야? 총게임이야. 총게임이 뭐야? 총게임은 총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거야. 왜 죽여? 1등을 해야 되니까. 1등하면 뭐해? 치킨 줘. 진짜 치킨이야? 아니, 게임 가짜 치킨이야. 그럼 왜 치킨이라고 하는 거야? 글쎄 그건 나도 잘 모르겠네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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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이건 뭐야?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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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이건 또 뭐야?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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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씨, 개빡치는 인생. 물론 다 그렇단 건 아니에요. 배알못장 막 별것도 아닌데 막 물어보는 애들 그런 애들 때문에 그런 거지. 아, 레드 존에 기다렸다 가기엔 지금 자기장이 25초 남았어서, 근데 뛰어가기엔 너무 일직선 <laughs> 방향으로 가서 난 좀 기다렸다 갈래. 와, 강도 건너야 돼 심지어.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? 앞에 답 있다. 붙어 붙어 붙어, 천천히 붙어. 아, 쟤 나 본다. 아, 꺼져! 애답이 나 보잖아! 꺼져! 아! 인생 살기 너무 힘들어. 어? 와.
아. 어어어어. 좀 잡았다. 나 나무 뒤에 있는 줄 알았어. <laughs> 와, 개꿀!
구독과 좋아요.